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구슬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V, 피씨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 보기 눌러주시면 매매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을 덜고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 일 번지 괴산군입니다. 본 영상의 촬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며 매매금액 인하로 다시 올리는 영상으로 참고해서 시청 바랍니다. 청정 괴산지대 높은 조망권, 꽃과 나무가 아름다운 별장 같은 전원주택. 오늘 저희 집은 넓은 터에 아름다운 정원, 무공의 자연을 옮겨 놓은 듯한 공간으로 우선 바깥부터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대지와 임야 한편으로 심어둔 산양삼, 이 년생부터 십이 년생까지 다양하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산양삼 외에도 각종 약초를 심어두셔서 수확의 재미도 좋다고 합니다. 계획관리지역 대지 이백오십 평, 보전관리지역 전 삼백십육 평, 임야 이백삼십 평으로 전체 면적은 칠백구십육 평입니다. 전 삼백십육 평은 임야에 붙은 관계로 경사는 조금 있는 편이며 농사용 관리기도 출입 가능한 곳으로 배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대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전망 좋은 곳으로 부지런한 주인 내외분들의 정성이 느껴지는 텃밭입니다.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공사삼 팔삼사 공공사오 연락주세요. 자투리 땅도 텃밭으로 활용하시고 전원생활 필수 공간인 비닐하우스도 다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천오 년 사월 준공으로 본채는 경량철 골구조 건평 스물아홉 평이며 별채는 아궁이방의 미등기로 약 다섯 평입니다. 테라스에 통창을 설치하셔서 전망 좋은 야외 찻집을 연상시키네요. 본채는 방 두 개, 화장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내부 구조 공간을 넓게 두어서 편리성을 더하셨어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에 마을 상수도 사용 중입니다. 별채는 방과 화장실이 있는 원룸형으로 아궁이 불 때는 방으로 미등기입니다. 자연과 가장 가까운 주변 여건 좋은 전원주택으로 건강한 삶과 여유를 즐기면서 전원 생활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답사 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괴산 토지, 괴산 임야, 괴산 농가주택, 괴산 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 귀농 귀촌 일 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